따라, 따라서. 사랑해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입니다.
오늘부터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할렐루야. 자, 제가 잠깐 인터뷰 잠깐 합니다.
나, 예.
<laughs> 인터뷰합니다. 여기가 장가계, 장가계네요.
예, 예, 예,
아, 네. 사장님이시죠? 아니, 멋지십니다. 오늘 너무나 귀한 날이에요. 왜냐하면 오늘 영접기도 아까 하셨잖아요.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 날이에요. 생명책이 하나님, 하늘책이 기록되는 날입니다. 그리고 또 목사님하고 교회에 한 번이라도 하셨으니까 꼭 오셔야 됩니다.
예.
네, 아유, 멋지시고. 한번 이 교회 장가계는 언제쯤 이렇게?
작년 시월 오픈했어요.
어, 그러면 한 일 년?
일 년 아니요. 아직 사 개월?
아, 사 개월 됐습니까?
예,
그런데 너무나 아름답고 또 너무나 맛있었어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 짜, 짜장, 간짜장?
예,
간짜장 먹었는데 어떤 탕수육도 먹고 간짜장도 먹었는데 간짜장의 그 양파가 너무 싱싱했어요.
탕수육, 탕수육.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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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리고 간도 딱 맞고 정말 맛있다. 네, 아주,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한 그릇을 못 먹는데 다 먹었습니다.
예.
네, 네, 여기는 어딥니까? 주소?
여기가 해제면, 무안군 해제면 동대로 사십오 번지 장가계.
무안 해제면 동대로 사십오 번지. 네, 장가계 사장님 성함은?
전 박미선.
박미선. 어우, 너무 이름 성함도 이쁘시고요. 그리고 가게 이름, 아, 저, 전화번호 한번 말씀해 주시죠.
여기가 공육일 어,
공육일 사오사에 공공이오. 아, 네.
공공이오. 여기, 여기.
<laughs> 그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너무 멋지십니다.
예, 예,
오늘 꼭 이 날을 기념하시고, 어, 이제 많은 사람들이 또 보고 더 찾아올 거예요.
예,
그리고 우리 귀한 충만한 교회 목사님, 안창남 목사님이 지역사를 위해서 상당히 좋은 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제가 작년 시월달에 왔었는데 노인정마다 찾아가서 어, 고쳐주시고 치료해주시고 그리고 또 성도들 뭐 다 어려운 일들 막 화장실도 고쳐주시고요. 진짜 좋은 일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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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꼭 오셔야 됩니다. 저랑 한 번 더 약속, 약속합시다. 새끼 손가락 고리 걸고 꼭꼭 약속해.
예.
어렸을 때 교회 나갔습니까?
어렸을 때는 <laughs> 바- 이거 방학 때,
어머머. 수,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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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인. 네, 복사하고요.
예, 예.
꾸팅! 아, 어렸을 때 교회 나가셨었어요?
그, 그냥 방학 때, 여름 방학 때 막 이 교회 저 교회 <laughs> 가져준다고 하면 갔어요.
이야, 야, 야, 그러셨구나. 아, 그러셨구나. 이 충만한 교회에 이번에 꼭 오셔서 참 이분이 귀하신 분이고 아마 이렇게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겁니다. 네, 한 번씩 주일날 한 번씩 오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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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약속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축복기도 한 번 할게요. 일 분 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아버지 하나님, 사장님, 장가게 아버지 하나님 사장님 기억해 주시옵소서. 어렸을 때 신앙생활을 했지만 다시 한번 지금 주님 앞에 영접했습니다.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고 마음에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한 것들을 응답해 주시옵소서. 정말 이 지역에서, 아니 한국에서, 세계에서 큰 거부가 되고 많은 좋은 선교를 할 수 있는 유일한 기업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유, 네. 아유, 축하합니다.
예, 감사합니다.